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읽을 말씀은 말라기 4장입니다. 제목은 용광로 불 같은 날. 용광로 불 같은 날이 이를 것입니다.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이 불에 소멸될 것입니다. 그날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치료하는 광선이 비추어져서 온 몸이 건강하게 회복되고 영생의 몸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그날은 크고 두려운 날이요 여호와의 날입니다. 그날이 이르기 전에 선지자 엘리야의 사명을 받은 사람들이 그날을 준비시킬 것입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제963화, 오늘은 2023년 8월 23일 수요일입니다. 말라기 4장 1절부터 6절까지 낭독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말라기 4장 1절부터 6절까지 낭독하였습니다. 구약 성경의 맨 마지막 책 말라기의 맨 마지막 장 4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용광로 불 같은 날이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날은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가 다 지푸라기 같이 될 것입니다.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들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하나님의 백성들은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뛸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들은 악인을 심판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그러한 날이 이르기 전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율법, 모세에게 명령한 그 율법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백성들은 영광스러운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날을 위하여 준비해야 합니다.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기 위하여는 하나님의 율법을 기억해야 합니다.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그리고 선지자의 사명을 깨달아야 합니다.
보라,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영광스러운 그날을 준비하고 다른 사람들을 준비시키는 사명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백성들은 모세에게 명령하신 하나님의 율법을 기억하고 살아갑니다. 오늘도 주님의 율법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우리가 받아서 그 사명을 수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기억하기를 원하오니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명을 주시고 우리의 모든 생애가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뜻을 전하는 생애로 꼴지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에 우리의 모든 발걸음도 주님의 선하신 뜻으로 인도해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1장 1절부터 말라기 4장까지 구약성경 전체의 매일 아침 한 장씩의 낭독이 오늘까지 해서 마치게 됩니다. 내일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장부터 시작하여 계속해서 진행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